저 있다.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말라고요. 같은 사람이라고요. 당황스럽지. 갑자기 이렇게 사람이 달라진다고? 그쵸. 공격적으로 안 됐잖아. 푸시 푸시. 롤이나 하러 가자. 배그에선 서러웠는데 롤에선 어떨지 한번 보자고. 아, 근데 진짜 사람 한 명 잡고 끝난 거네. 세 판 해가지고. 그럴 수가 있어. 그샘. 근데 저 아트 잘하는 애라 그냥 반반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루시안 1kill 개꿀. 얍. 얍. 그 애는 윗동선으로 올려나봐요. 와, 그 애는 jungling 진짜 빠르다. 혼자서 먹는데 마이랑 똑같아. 마순팔. 무섭다, 무서워. 2대1. 둘 다 정복자. 그웬한테 탈진이 좀 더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아트 잘하는 애라 좀 무섭긴 하다. 오케이, 마순팔. 마순팔 절반 채웠고. 먹었니? 잘 먹네, CS 이 친구. 잘 먹어, 잘 먹어. 그웬 밑에 있고요. 그웬 jungling 진짜 좋다. 왜 그래, 무섭게. 야, 왜 이렇게 무섭게 그러는 거야, 이렇게. 우리는 또 아랫바위게, 우리는 윗바위게. 어떤데? 나이스. 나이스. 6렙 찍는 거 어떤데? 아, 좋았다. 마이가 그웬 이길 각은 끝날 때까지 없겠지? 뭔데 너는? 뭔데 너는? 오케이. 구셈. 좋아요. 야, 근데 mid CS 잘 먹는다? 쉽지 않은 매치업일 텐데.
아우, 귀여워, 아주. 귀여워요, 아주. 키아나 올라오는 무리? 집중은 잘한다, 나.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까비, 내가 몸 대줬으면 좀 괜찮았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깝다. 아, 밀고 싶다. 격하게 밀고 싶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갈게, 갈게, 갈게. 알았어, 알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갈게, 갈게, 갈게. 근데 많이 좋았다, 그래도. 아, 내가 센스 있었으면 몸 대줬을 텐데. 센스가 없긴 했어. 내 잘못 인정. 피 많이 깎이겠는데? 6충이라? 알아. 이걸로 만족해. 이 정도면 많이 먹었다, 너도. 한 번에 반피가. 아, 이 피해 맞아? 야, 근데 얘 잘한다. 방금 살짝 엇각으로 나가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탈진 좋았다. 탈진으로 흡혈량 좀 막아서 잡은 거 아닐까? 전멸까지 썼고. 휴. 근데 잡은 거에 비해 얘가 몸값이 좀 싸구려긴 하네. 나이스!
날뛰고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오!
소문자 한 명이 게임을
야, 씨, 이걸 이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해봐, 해봐, 해봐. 쏴라! 왜 안 해, 리신. 맞췄다. 아, 근데 할만하지 않냐? 끝까지 가야지, 이건. 오케이.
퍼스트
빵태온 왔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둘이 잡으러 가. 어차피 빵태온 왔는데.
잡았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스타트 좋은데? 스타트 좋아도 전적으로 난 좀 기가 눌리긴 해. <laughs> 기가 좀 눌려요. 나이스. 마우스 돌아왔나? 패드 좀 닦았더니 먼지가 많이 쌓였었나? 아니면 그냥 한 판 해서 그런 건가? 손이 풀린 건가? 아이, 미니언. 내 터렛 치지 마. 뭐요? 터렛 근처에 있으면서 피하기. 저리 가 임마. 괜찮은데 지금? 근데 상대 점화라서, 아, 점화 썼나? 썼겠다 아까. 잠깐만, 일단은 그 3kill 달성한 건 좋고. 3kill은 좋고. 리신 뭐 됐어? 야, 리신 3렙갱 갔는데 뭐 못 먹었는데? 교환됐는데? 이거 캠프 다 털리는 거 아니요? 다행히 레드 있다. 와, 정말 다행이다. 리신 저거 레드 없었으면은, 그럼 비에고가 우리 거 먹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맞죠? 뒤에서 나올 수도 있긴 해. 나이스 대포. 점화는 아직 안 돌아왔어. 나보다 60초 정도 빨리 오니까 아직은 안 돌아왔고, 알고만 있죠. 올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이견대는 좀 덜하고. 알았어, 알았어. 긴 거는 빼지 않아. 2대1 하는 거야 그냥. 안 되면 지는 거고. 근데 비에고 점멸 없어서 이거 비에고 먼저 노리면은 비에고는 잡을 듯? 진짜 심각하게 이상하게 한 거 아니면? 심각 이상 아니면은 비에고는 잡을 것 같은데? 연기한다 이 녀석. 아닌가? 내 스킬 피하려고 하는 건가? 이 자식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리신의 bottom gank. 제발. 나이스 리신.
더블 킬.
하하하, 너무 뻔한데 얘네? 너넨 죽었다. 너넨 죽었다 임마. 컷?
더블.
귀여워 귀여워. 너네 너무 귀엽잖아.
아! 아, 진짜 똥냄새 나네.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긴 했어. 아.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아, 타워도 두 대나 맞아버렸어. 그냥 아쉬워. 터렛 재활용. 왜 그러세요? 예? 왜 그러시냐고요, 퀸님.
제압되었습니다.
비에고가 한 번 더 top갱 와주면 좋겠는데? 뭐, 찬스인가요? <laughs> 비에고 찬스? 이걸 어떻게 피하게? 오, 잘 피하네. 어? 살아있어, 친구. 아이고, 왜 그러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터렛다. 라인 좀 빨리 밀어봐. 가지마. 솔킬 낼 수도 있겠네. 야, 그만, 그만, 그만. 다이나 오면 탈진 잘 걸어야 함. 오면. 아! 아쉬워. 한 칸 먹고 만족하자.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오! 야, 날라가지네, 이게? 안녕.
미쳐
뭐야. 나 지금 뭔 미래를 봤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게임 끝! 고마워, 비에고. 아, 진짜 개맛있다. 이거 요네 상대로는 생흡 들어야 하더라고. 근데 요네라고 생각하고 생흡 들게요. 이거 생흡 안 들면은 유지력 싸움이 안 되더라고. 리안드리가 맞겠다. 얘가 앞대시 했을 때 터렛이, 나는 도망만 가고 터렛이 리안드리로 좀 딜해주는 느낌으로. 도란 방패 기발에 <laughs> 제발요. 그렇다. 오케이. 얍.
얍. 아, CS 좀 너무하네. 그래도 개맛있게 때렸다. 야스오 밴하고 있어요. 야스오 밴. 근데 살짝 고민이긴 해. 뭐가 좋을지는. 야스오가 진짜 워낙 안 나오긴 하다 보니까. 아우, 저 사기챔. <laughs> 요네 사기챔인가? 지금 지표 좋은가? 아싸. 제바를 없애는 거 어때? 제바까지 있어야 해? 도란방패 있는데? 그렇게까지 해야 해? 어휴, 진짜. 어휴. 맛있냐? 근데 리신 오긴 했어. 방호 타고. 리신 보고 한 거긴 해요. 와, 아주 정확해. <laughs> 아주 정확해. 제발 바텀이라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까비. 오, 아이고. 아직 모르긴 해. 아직은 몰라. 아직은. 다음 옥제 칸타의 결과 알 듯? 어우, 정말 다행이다. Q 하나 피했다. 정말 다행으로. <laughs> 피한 건지 저 녀석이 못 맞춘 건지. 아, 까비. 진짜 뭐하는 녀석이지? 뭐야 이거는. 어, 잠깐만, 이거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제발. 오잉? 더블 킬. <laughs> 취했어. 와우. 와, 이게 뭔 일이냐.
적을 처치
왜 너가 먹어 근데. 근데 우리 본대도 세 솔직히. 이미 트타 얼굴에 제압 달려있는데 뭐가 문제야 베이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오오오 오오오오오.
워어어 워어어어 야, 네가 날 좋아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도 되지? 야, 야, 야. 세 명이서 잡으러 온다고? 이게 맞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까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니시라도 해주면 좋겠는데? 아유. 근데 좀 이런 건 좀 싸워줘야 좀 좋은데. 근데 갈만해, 들어갈만해 그냥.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게 뭐야 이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 됐니? 르블랑.
적을 당했습니다.
아, 대신 여기서 됐으니까 그래.
더블킬.
어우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알았냐 여기? 아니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여기까지 온 거를 만족하는 삶도 괜찮은 것 같아. 여기까지 온 게 어디야? 여기까지 온 게 어디야? 어우, 돌드래곤 센 거 봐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우 씨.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세다. 야, 집 막아야 한다. 어차피 끝나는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라이. 굿게임 나 자신. 잘했다. 실수 거의 안 한 것 같은데? 뭐 잘린 적도 없고 그냥 만족하자.